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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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뭐라카노?
아멘 아멘 아멘.
니 어디 가노?
교회 교회 교회.
뭐하러 가노?
예배 예배 예배.
드리러 오세요. 드리러 오세요.
님이 태어나셨네
구유에서 우리 죄를 사해 주셨대 십자가에서. 예수님이 기도하신대 천국에서. 우리는
그 말씀 앞에서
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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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
아멘 아멘 아멘
아멘. 니 뭐라카노?
아멘 아멘 아멘.
니 어디 가노?
교회 교회 교회.
뭐하러 가노?
예배 예배 예배.
드리러 오세요. 드리러 오세요. 고요하고 거룩한 밤
주 오신 날
아기 예수 탄생하신 날 오늘이 날 기뻐하고 경배하세 영광의 날. 우리는 그 말씀 앞에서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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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니 뭐라카노?
아멘 아멘 아멘.
니 어디 가노?
교회 교회 교회.
뭐 하러 가노?
예배 예배 예배.
드리러 오세요.
드리러 오세요.
드리러 오세요.
드리러 오세요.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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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예수님 생일
축하해요.
일 등 시켜주세요.
우후.